이준아, 이준아, 방귀 뿡 어떡해?
뭐?
뿡. <laughs> 누나 불러봐.
엄마. 엄마.
아, 누나? 누나? 떡 해야지, 이준이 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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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자.
음.
음. 나 호랑이.
음.
어흥. 이준아 책. 아, 책. <laughs> 이준아 빵. 어, 빵. 어, 빵. <laughs> 이준아 망망. 어, 망망, 망망이. 하마.
아마.
아그 잘하네. 하마.
아마.
그치, 하마 봤지. 우와, 호랑이지, 이준아. 호랑아, 불러. 아, 호랑아. 이거는 뭐야? 아, 매. <laughs> 악어 해봐.
아,
<laughs>
아, 여기도 하고.
아.
아빠.
어, 맞아. 악어. 어이구, 잘했어. 호랑이 어떻게 울지?
음.
응, 소는?
음.
음메. 그러면은 고양이. 미양, 잘하네. 박수, 잘했어요. 이준이 네네네 해야지, 이준이도. 네네네네. <laughs> 던져버렸어? 화났어? 어?
엄마! 엄마! 엄마!
이거 빼? 빼, 빼. 자, 뺐다. 쿵쿵, 짜! 끝! 똑똑.
이게 뭐야?
바다?
바다?
오, 바다. 했어.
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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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
어, 누구야, 누구야? 누구야? 어, 뽀로로지.
빠빠.